안녕 여러분! 안녕! 소댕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12월 올리브영 세일 제품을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vlog를 많이 시청해주시고 좋아해주신 덕분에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닿아서 올리브영 세일 때 득템하시면 좋을 제품들을 소개해드릴 기회가 생겼는데요. 다양한 카테고리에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그 전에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제 입술에 있습니다. 오늘도 촬영 전에 한번 발랐는데요. 토니모리 제품이고요. 게리 틴트 Glazed Balm입니다. 제가 사용한 컬러는 4호 토피 애플 컬러예요. 지금 제 입술에 바르고 있는 컬러가 토피 애플 컬러이고요. 이 컬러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컬러는 총 5가지 컬러로 나오는데 5가지 컬러 중에 제 one pick 컬러는 바로 4호 토피 애플입니다. 저처럼 봄warm이시거나 아니면 웜 톤이시거나 오렌지빛 레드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컬러거든요. 엄청 광택이 나가지고 살짝만 스쳐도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고 광택이 나는 그런 제형입니다. 틴트 같은 경우는 피부 온도에 따라서 watery하게 녹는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막 힘을 주고 바르실 필요 없이 그냥 힘을 빼고 슥슥 발라줘도 이렇게 부드럽게 발색 잘 되게 쏙 발려요. 광채와 뭐 광택이 나는 그런 립 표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제가 토니모리 게리 틴트 라인을 여러분들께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토니모리 게리 틴트의 신상 라인이고 입술에 도톰한 슈가 코팅을 해주는 plumper 겸용 glazed balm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출시를 하게 돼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11월 27일부터 11월 29일까지 20% 할인이 들어가고요. 11월 30일 하루 동안에는 30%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저희가 겨울 되면 입술도 되게 건조해지잖아요. 이 틴트 자체가 watery formula이기 때문에 입술 주름 사이사이에도 빈틈없이 코팅망을 형성해줘요. 그래서 오랜 시간 광택도 유지되고 또 색감도 유지되는 glow tint balm입니다. 최근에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 딱 발랐을 때 약간 또 시원한 느낌이 있거든요. 저는 그 느낌도 되게 좋고 글로시한 제품 같은 경우 색감 발색이 잘 안 된 경우도 있는데 게리 틴트는 색감 발색도 가능하고 광택 유지도 좋아가지고 굉장히 제가 요즘에 애착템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제품입니다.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요. 5가지 컬러 발색이랑 또 컬러별로 특징들 한번 꼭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맞는 컬러감으로 꼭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우리 겨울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로션이죠. 특히나 또 얼굴뿐만 아니라 바디 곳곳에서 발라줄 로션 필요하잖아요. 아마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제품일 거예요. 짜잔! 바로 일리윤 제품입니다. 일리윤의 세라마이드 아토 로션입니다. 정말 믿고 쓰는 로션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로션인데, 일단 용량 자체가 대용량이기 때문에 꼭 자기 전에 이 로션으로 얼굴은 물론 모든 몸에 곳곳에 잘 발라주고 있는 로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일리윤 제품 같은 경우는 3년 연속 올영 어워드 body care 1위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올영 어워즈로 참여해서 일리윤 부스가 따로 설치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볍게 발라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굉장히 편하게 막 쓰기 좋은 제품이기도 하거든요. 확실히 사람들 생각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3년 동안 1위를 한 거겠죠. 그래서 저처럼 자기 전에 듬뿍 발라주셔도 되고, 아니면 아침에 또 저처럼 저렇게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얼굴에 베이스를 발라주셔도 이 베이스의 밀착력 높아주고 로션이 끈적끈적한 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제가 금방 발랐잖아요. 근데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바를 수가 있으세요. 로션을 발랐는데 막 끈적끈적하면은 무겁고 되게 싫잖아요. 근데 이거는 산뜻한 마무리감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좋았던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토로션 같은 경우는 12월 올영 세일에서는 꼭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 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또 향에 민감하신 분들 계실 텐데 향이 없어. 그냥 없어요. 냄새가 있다가 없다가 아니라 그게 무향이에요. 그래서 인조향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깔끔한 무향을 선호하시잖아요. 요거는 무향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굉장히 베스트였고, 그리고 비건이 인증된 로션입니다. 민감해진 피부를 효과적으로 진정해주고 또 잔여감 없이 산뜻하게 사용되기 때문에 이제 바디는 기본이고 얼굴에 발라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거든요. 이 일리윤 아토 로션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12월 올영 세일 때도 이 아토 로션 꼭 놓치지 말고 한번 구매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제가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짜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피니시 세팅 파우더입니다. 투쿨포스쿨 제품 라인들에서 개인적으로 파우더는 정말 제가 애정하는 템이거든요. 중요한 날이 있거나 좀 장기간 외출을 해야 되는 날에는 이 파우더를 꼭 하고 가는데, 이 파우더를 한 날은 친구들 꼭 물어봐요. 왜 이렇게 피부가 좋아졌냐고. 근데 피부가 좋아진 게 아니거든요. 그냥 이 파우더로 <laughs> 깔끔하게 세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친구들한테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 가성비 템이다 라고 입이 아프게 말을 했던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투쿨포스쿨 이거 네, 정말 좋아요. 저는 특히나 이 제품을 여름철에도 굉장히 잘 썼거든요. 왜냐면 여름에 땀이 나서 저는 화장이 거의 다 번지거나 기름이 잘잘잘잘 흐르거나 하는데, 이 세팅 파우더 촥 마무리해주면은 이 화장이 그대로 유지된단 말이에요. 너무 좋았는데, 특히 우리 연말에 또 약속 많잖아요, 여러분. 저는 특히 이번에 연말에 결혼식이 많단 말이에요. 물론 제 결혼식도 코앞에 왔지만 결혼식을 준비해야 되는 어떤 일정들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는 화장을 수시로 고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럴 때는 무조건 하고 가는 게 바로 투쿨포스쿨의 파우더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12월에 올리브영 가신다면은 투쿨포스쿨 파우더 무조건 챙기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12월에 올리브영 가신다 투쿨포스쿨 파우더 무조건 챙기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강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짜잔! 바로 라네즈 크림 스킨 1+1 기획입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한 통이 들어있고요. 또 1+1으로 리필 용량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사면은 하나 더 주는 그런 기획 세트입니다. 우선 이 라네즈의 크림 스킨 같은 경우는 이름부터가 크림 스킨이잖아요, 여러분. 피부 속 깊숙이 흡수되면서 강한 보습력이 가진 것이 바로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저도 요즘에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이 크림과 스킨이 만났다는 것이 굉장히 저한테 쇼킹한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확실히 보습력이 좋기 때문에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라네즈의 크림 스킨 같은 경우는 10월 3일 온라인 판매 기준으로 올리브영 판매 1위를 한 제품이라고 해요. 그만큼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고 또 사랑을 받은 제품이고 또 인증을 받은 제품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킨 제품 찾고 있는데 크림과 스킨이 합쳐진 스킨이 있다? 무조건 구매를 해야 된다. 여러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쉽게 리필 용기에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굉장히 1+1으로 굉장히 잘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짜잔! 이 제품입니다. 메이크프렘 제품이고요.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클렌징 밀크 괄사 기획 세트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이 클렌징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은 리필 제품이 있고요. 여기다가 괄사 제품까지 묶고 더블로가 제품이에요. 구성 대박이지 않나요, 여러분? 근데 클렌징에 사는데 괄사가 따라온다? 안 살 이유가 없네요. 근데 여기다가 리필도 줘. 정말 구성이 대박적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정말 추천드릴 제품인데, 이게 또 이렇게 기획만 좋은 게 아니라 메이크프렘의 클렌징 밀크 같은 경우는 무자극 보습 클렌징 제품이에요. 메이크프렘 클렌징 밀크에 콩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콩 단백질 보습막이 클렌징 후에도 촉촉한 보습감을 선사해주고요. 피부 자극이 0.00, 정말 무자극 클렌징이에요. 이 부분은 임상이 완료된 부분이라고 하고요. 자극 없이 클렌징도 할 수 있고 또 보습막도 촉촉하게 형성되기 때문에 자극 없는 클렌징 제품 찾으시는 분들은 이번에 12월 올리브영 세일 때 무조건 요거 메이크프렘 클렌징 밀크 제품 정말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2021년부터 2023년도까지 올리브영 클렌징 밀크 카테고리 판매 수량 기준으로 3년 연속 올리브영 1위를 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정말 믿고 보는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도 사실 이번에 메이크프렘이라는 브랜드와 또 메이크프렘의 클렌징 밀크를 처음 접하게 되었는데 너무나 부드럽게 잘 지워지고 촉촉하게 잘 유지돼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나 또 이렇게 구성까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이 클렌징도 하고 마지막으로 괄사 마사지까지 하면서 피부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올리브영에서 1위를 달리고 있는 제품인 만큼 이번에 세일 기간에도 추천드리고 싶고, 또 추가로 메이크프렘 클렌징 밀크 같은 경우는 2023 올리브영 어워드 클린 뷰티 트렌드 부분 수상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믿고 보는 제품인 만큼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클렌징 제품 필요하신 분들은 구성이 좋을 때 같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오랜만에 올리브영 세일 제품 소개로 찾아뵀는데요. 안 가고 싶어도 발길이 닿고 필요한 게 생겨서 매달 또 매주 갈 수밖에 없는 곳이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그냥 방문하기보다는 이렇게 세일이라든지 좋은 제품들 정보를 미리 알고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에 또 좋은 기회가 닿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이 영상이 굉장히 저에게도 귀중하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굉장히 큰데요. 정말 이 12월이 안 올 줄 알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벌써 코앞에 와버렸어요. 여러분들 정말 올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고 마지막 12월 한 달 동안 우리 같이 마무리 잘 해가지고 2023년도 마무리를 잘 하고 또 2024년도에 새로운 시작을 같이 잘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저에게도 뜻깊은 2023년도 12월인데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고 항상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과 관심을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남은 12월 동안 다이어트 더 열심히 해가지고 또 1월에는 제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 딱 이뤄서 예쁘게 결혼식을 하는 모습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항상 앞으로도 변함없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 또 밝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소댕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꼭꼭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그럼 저희는 다음 브이로그에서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 해피 12월 보내세요.